우리는 흔히 광개토대왕을 떠올릴 때 드넓은 영토를 정복한 위대한 군주의 모습만을 상상하곤 합니다. 왕의 모든 명령이 일사불란하게 실행되고 신하들은 한마음으로 그 뜻을 받들었을 것이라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역사의 장막 뒤를 들여다보면 우리가 몰랐던 또 다른 풍경이 펼쳐집니다. 왕의 뜨거운 열망에 맞서 차가운 현실을 이야기해야 했던 신하들의 목소리, 그리고 그들의 침묵과 고뇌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위대한 업적의 이면에 숨겨져 있던 왕의 진취적인 비전과 신하들의 현실적인 우려가 충돌하며 고구려의 역사를 빚어낸 치열한 순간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사 세기 말 고구려가 오랜 혼란을 수습하고 마침내 안정의 기틀을 다진 시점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소수림왕과 고국양왕을 거치며 국가는 내실을 다졌고 백성들은 지긋지긋한 전쟁의 상처를 겨우 보듬고 있었죠. 바로 그때 열여덟 배 젊은 왕 담덕이 고구려의 새로운 태양으로 떠오릅니다. 그의 눈빛은 이전의 왕들과는 전혀 다른 더 넓은 세상을 향한 뜨거운 야망으로 불타고 있었습니다. 즉위식에 선 젊은 왕은 단순히 나라를 지키는 것을 넘어 고구려를 동북아의 절대적인 패자로 만들겠다는 원대한 포부를 천명했습니다. 왕의 당찬 비전은 분명 가슴 벅찬 것이었지만 그 순간 어전 회의장을 채운 공기는 기대감보다는 무거운 침묵에 더 가까웠을 겁니다. 오랜 세월 나라를 지탱해온 노련한 신하들의 눈에는 새로운 시대에 대한 희망보다 또다시 시작될 전쟁의 그림자와 그로 인해 고통받을 백성들의 모습이 먼저 어른거렸기 때문이죠. 그들에게는 왕의 원대한 꿈이 어렵게 쌓아올린 평화라는 탑을 위태롭게 흔드는 무모한 도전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광개토대왕의 시대는 위대한 정복의 서막을 열었지만 그 시작점에는 이렇듯 왕의 이상과 조정의 현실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축이 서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젊은 왕은 자신의 구상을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합니다. 그가 처음 칼끝을 겨눈 상대는 오랜 숙적이자 남쪽의 위협이었던 백제였습니다. 왕이 직접 군사지도를 펼쳐놓고 백제 공략의 당위성을 열정적으로 토로하는 순간 조정의 분위기는 얼음장처럼 차갑게 식어내렸습니다. 신하들은 국력 소모가 너무 크다는 점, 아직 백성들의 삶이 안정되지 않았다는 점을 들며 격렬하게 반대하고 나섰죠. 전쟁은 백성의 눈물과 피를 먹고 자라는 괴물과도 같다는 상소문이 빗발쳤고 왕의 결단을 되돌리기 위한 노신들의 간곡한 호소는 밤낮으로 이어졌습니다. 문제는 왕의 의지가 상상 이상으로 확고했다는 점입니다. 그는 신하들의 우려가 단순한 반대가 아닌 나라를 걱정하는 충심에서 비롯된 것임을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이 아니면 고구려의 미래를 열 수 없다는 시대적 사명감을 더욱 무겁게 느끼고 있었죠. 눈앞의 안정에 만족하는 순간 고구려는 주변국의 위협 속에 영원히 갇히게 될 것이라는 위기감이 그의 심장을 뛰게 했습니다. 수많은 반대와 우려의 목소리 속에서 젊은 왕은 홀로 밤을 지새우며 고뇌에 잠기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영토를 넓히는 전쟁을 넘어 국가의 미래 방향을 결정하는 거대한 철학적 대립의 시작이었습니다. 왕과 신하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균열은 마침내 격렬한 충돌의 서막을 열게 됩니다. 왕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했고 마침내 숙신과 백제를 향한 대규모 군사작전 계획을 조정회의에 공식적으로 선포하기에 이르렀죠. 그 순간 회의장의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왕이 펼쳐든 지도 위에서 손가락이 가리키는 곳마다 노련한 신하들의 얼굴에는 깊은 근심이 드리워졌습니다. 그들의 반대 논리는 매우 현실적이고 타당했습니다. 오랜 전란 끝에 겨우 안정을 찾은 나라의 곳간을 다시 비울 수는 없다는 재정적인 우려가 첫 번째였고, 전쟁터로 향할 수많은 아들들과 남편들의 피눈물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인도적인 호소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또한 섣부른 군사행동이 주변국들을 자극하여 더 큰 외교적 고립을 자초할 수 있다는 신중론까지 왕의 원대한 포부를 가로막는 현실의 벽은 높고도 단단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나라를 지켜온 원로들의 눈에는 젊은 왕의 계획이 마치 불길 속으로 뛰어드는 무모한 도박처럼 보였을 겁니다. 상소문이 빗발치고 몇몇 신하들은 어전 회의에서 왕의 뜻을 거두어 달라며 눈물로 호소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광개토대왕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금의 고통을 감내하지 않으면 더 큰 위협이 닥칠 것이며 눈앞의 안정은 결국 고구려를 쇠퇴하게 만들 독이라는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결국 왕의 결단은 내려졌고 출정 명령이 떨어지자 수도는 희비가 엇갈리는 두 가지 풍경으로 나뉘었습니다. 한편에서는 왕의 위업을 기원하며 힘차게 행군하는 병사들의 늠름한 모습이 펼쳐졌지만 그 뒤편에서는 전쟁의 참혹함을 걱정하며 눈물 짓는 백성들의 애끓는 마음이 뒤섞여 있었죠. 왕 역시 그 모든 무게를 홀로 짊어져야 했습니다. 밤늦도록 꺼지지 않는 전각의 불빛 아래 그는 자신의 결단이 가져올 미래를 고뇌하며 수많은 밤을 지새웠습니다. 놀랍게도 전쟁은 연이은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백제의 아신왕이 무릎을 꿇고 북방의 이민족들이 고개를 숙였다는 승전보가 쉴 새 없이 수도로 날아들었습니다. 백성들은 환호했고 젊은 왕의 이름은 영웅의 상징이 되어온 나라에 울려 퍼졌습니다.
왕의 비전을 의심했던 신하들은 더 이상 공개적으로 반대 목소리를 낼 수 없게 되었죠. 왕의 압도적인 업적 앞에서 그들의 현실적인 우려는 힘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승리의 이면에는 짙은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승전 축하연이 벌어지는 화려한 궁궐과는 달리 재정을 담당하는 부서의 창고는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계속되는 전쟁으로 국고는 고갈되었고 군수물자를 보급하는 일은 나날이 힘겨워졌습니다. 승리의 함성 뒤에는 전사한 병사들의 유가족들이 흘리는 조용한 눈물이 있었고 계속된 징집과 부역으로 백성들의 삶은 점점 더 피폐해져 갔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아는 신하들은 복잡한 심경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은 승전연회에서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왕에게 축하의 말을 건네면서도 마음속으로는 고구려의 미래를 걱정해야만 했습니다. 왕의 정복 사업이 가져온 영광이라는 빛과 그 빛이 만들어낸 소모와 희생이라는 그림자를 동시에 목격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로써 조정의 갈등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단지 다른 형태로 변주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왕의 압도적인 승리는 반대하던 신하들의 목소리를 잠재우는 가장 확실한 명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들의 우려마저 완전히 해소시켰다는 의미는 아니었죠. 오히려 갈등은 더 깊고 본질적인 차원으로 옮겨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신하들의 걱정은 전쟁을 해야 하는가라는 명분의 문제를 넘어 이 끝없는 전쟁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라는 생존의 문제로 바뀌었던 겁니다. 그들의 상소문에는 더 이상 왕의 의지를 꺾으려는 시도 대신 텅 비어가는 국고의 현황과 지쳐 쓰러지는 백성들의 숫자가 빼곡히 적혀 있었을 테죠. 도성의 거리에는 승리를 자축하는 백성들의 환호가 가득했지만 궁궐 깊숙한 곳에서는 밤늦도록 꺼지지 않는 촛불 아래 재정 보고서를 든 관리들의 깊은 한숨이 새어나왔습니다. 놀랍게도 정복한 영토가 넓어질수록 나라의 살림은 더욱 팍팍해지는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새로운 영토를 관리하기 위한 행정비용, 끝없이 이어지는 보급선의 유지, 그리고 계속되는 군사활동에 필요한 물자는 승리의 전리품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왕의 위대한 업적이 눈부시게 빛날수록 그 빛을 유지하기 위한 그림자는 더욱 짙게 드리워지고 있었던 셈이죠. 결국 광개토대왕 역시 이 현실을 외면할 수만은 없었을 겁니다. 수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끈 불세출의 영웅이었지만 그 역시 굶주린 병사들을 이끌고 싸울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왕과 신하들의 격렬했던 대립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왕은 더 이상 자신의 원대한 비전만을 내세우지 않고 신하들이 가져온 현실적인 문제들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신하들 또한 왕의 정복 의지를 꺾으려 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그 위협을 안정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을지에 대한 현실적인 대안을 고민하기 시작했죠. 이것은 어느 한쪽의 승리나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끓어오르는 이상과 차가운 현실이 수많은 충돌 끝에 마침내 하나의 용광로 안에서 뒤섞이며 고구려라는 국가를 더욱 단단하게 재련해 나가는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 어전회의의 풍경은 사뭇 달라졌습니다. 왕의 불호령 대신 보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치열한 논쟁이 벌어졌고 신하들의 반대 상소 대신 새로 편입된 영토를 안정시킬 구체적인 방안들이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고구려는 단순한 군사 강국을 넘어 확장된 영토를 효과적으로 통치하는 시스템을 갖춘 진정한 제국으로 거듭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왕의 진취적인 비전과 신하들의 현실적인 안목이 마침내 하나의 목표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한 순간이었죠. 한 사람의 위대한 영웅이 역사를 이끌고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이처럼 수많은 현실적 제약과 내부의 갈등을 조율하고 극복해나가는 과정이 반드시 숨어 있습니다. 광개토대왕의 시대는 바로 그 사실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역사의 한 페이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비로소 왕의 검과 신하들의 붓이 같은 방향을 가리키게 된 겁니다. 밖으로는 영토를 넓히고 안으로는 내실을 다지는 고구려 최전성기의 서막은 바로 이 지점에서 열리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갈등과 고뇌의 시간이 응축되어 마침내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거대한 힘으로 완성된 것이죠. 광개토대왕 말년에 이르러 한때 왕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보수적인 신하들은 이제 국가의 가장 든든한 주춧돌이 되어 있었습니다. 왕의 꿈이 현실이 되기까지 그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제국의 무게를 감당해내고 있었던 겁니다. 이 지난한 과정을 거치며 젊고 패기 넘치던 정복군주는 점차 국가의 미래를 아우르는 현명한 통치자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는 왕의 비전이 단순한 허상이 아님을 믿고 함께 현실의 벽을 넘었던 든든한 신하들이 자리하게 되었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억하는 영락대왕 시대의 진정한 모습일 겁니다. 단순히 영토를 넓힌 위대한 정복군주의 이야기가 아니라 서로 다른 신념이 충돌하고 융합하며 하나의 시대를 완성해 나간 왕과 조정의 위대한 서사 말입니다.